교보생명에서 판매한 큰사랑 씨아이입니다. 주계약의 납입보험료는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성격이 뭐냐? 보장도 잘 돼 있고 자산도 증가하는 두 가지의 성격을 다 갖고 있는, 한마디로 얘는 뭐야? 완벽한 거야. 완벽하다고. 너는 완벽해. 뭐 요렇게 평가할 수 있는 증권이에요. 배당금이 없다. 무배당. 기본형 주계약 오천만 원이 쭉 오천만 원이에요. 가입 당시에도 그냥 사망하면 오천만 원, 오십 년이 지나도 그냥 오천만 원, 백 세가 돼도 그냥 오천만 원, 가입 금액이 변동되지 않는다 라고 해갖고 기본형이에요. 선지급을 팔십 퍼센트 해줄게. 암에 걸리거나 치명적 질병, 중대한 질병, 생존 시에 만약에 팔십 세 전에 진단되거나 수술하면 사천만 원 미리 땡겨주는 거예요. 위험 대비에서는 솔직한 얘기로 가장 좋다. 왜냐? 보험이라는 거는요, 치명적 위험을 대비하려는 목적이었으니까 얘는 중요한 치명적 위험을 다 보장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. 사실 순기능 자체는 좋은 거예요.